안녕하세요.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 제14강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한 1차 한류시대 시간입니다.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한 1차 한류시대는 전체 3부로 나뉘어 방송됩니다. 오늘 제1부는 경쟁 시기의 태동기, 도전기, 정착기. 다음 주 제2부는 경쟁 시기의 확장기. 그리고 마지막 제3부는 확산 시기의 절정기, 위기에 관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하는 1차 한류 시대는 신조어 한류가 등장하고 수십 년 동안 대일 무역 역조를 보여오던 방송 컨텐츠가 처음으로 대일 출초를 기록하는 1999년을 전후해서 그 이전을 한류의 개념적 선사시대, 경쟁시기, 모방과 탈동조화의 시기라고 하고 1999년 그 이후를 한류의 역사시대, 확산시기, 역모방의 시기라고 합니다. 1999년 이전, 그러니까 한류의 개념적 선사시대, 즉 경쟁시기, 모방과 탈동조화가 이루어지던 그 시기는 다시 세부적으로 태동기, 도전기, 정착기, 확장기로 시기가 구분됩니다. 1999년 이후, 그러니까 한류의 역사시대, 즉 한류의 확산 시기, 일본이 우리 드라마를 모방하는 역모방의 시기는 다시 세부적으로 절정기, 위기로 구분이 됩니다. 이 같은 1차 한류 시대는 우리나라 최초의 TV 애니메이션 시리즈 떠돌이 까치가 수출된 1987년부터 K-팝이 드라마를 제치고 한류의 mainstream으로 등장하는 2010년 이전, 그러니까 2009년까지의 기간을 이릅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으실 겁니다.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한다면서 1차 한류 시대의 기점이 애니메이션 떠돌이 까치가 수출된 1987년? 이상하죠? 드라마 질투가 수출된 1993년이 기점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맞습니다. 1993년을 기점으로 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션 떠돌이 까치가 수출된 1987년을 1차 한류시대의 기점으로 잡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질투의 첫 수출이 어느 날 갑자기 복권 당첨되듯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 질투의 수출이 있기까지 무수히 많은 시도들이 있었고 그 시작의 모멘텀이 1987년 애니메이션 떠돌이 까치의 프랑스 수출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를 한류사에서 빼놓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1차 한류시대 경쟁 시기의 첫 단계 태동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방송 콘텐츠 해외 수출의 가능성을 타진하고 원거리 교역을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태동기가 있음으로써 1993년 드라마 질투의 대중국 수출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은 과거의 흔적들이 쌓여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해서 1차 한류 시대가 드라마를 메인스트림으로 하고 있지만 애니메이션 떠돌이 까치가 태동기의 중요한 흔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프랑스 수출이 이루어진 1987년을 드라마를 메인스트림으로 하는 1차 한류 시대의 기점으로 잡는 것입니다. 1차 한류 시대 경쟁 시기 두 번째 단계인 도전기는 지상파 방송사들이 본격적으로 시스템을 갖추고 방송 콘텐츠 수출에 나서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1991년 KBS와 MBC는 수출 전담 조직을 갖춘 계열사 KBS 영상사업단 MBC 프로덕션을 설립합니다. 그리고 1991년 개국한 SBS는 그 다음 해인 1992년 계열사 SBS 프로덕션을 설립합니다. 앞서 제12강 한류의 생성 요인, 환경적 요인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와 같은 환경이 조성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방송통신위원회가 공영화돼가는 지상파 방송사들을 규제하기 위해 만든 외주 제작 비율 고시가 한류 탄생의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재밌잖아요? 자, 이렇게 수출 시스템을 갖추게 된 한국은 가까운 대만, 홍콩, 중국 등의 방송 콘텐츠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특히 한중 수교가 이루어진 1992년 8월 이후 KBS는 곧바로 애니메이션 옛날 옛적에, MBC는 1993년 드라마 질투와 여명의 눈동자를 중국 시장에 수출합니다. 이 시기는 세계가 개혁, 개방, 그러니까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를 외치며 요동치던 시기였습니다. 1990년 독일의 통일, 1991년 소련의 붕괴와 신생 러시아의 탄생, 1992년 중국의 한국에 대한 문호 개방 등 일련의 역사적 사건들이 한국이 중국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전기 마지막 해인 1993년 한국의 방송 콘텐츠 수출액은 10억 5천만 원, 일본의 수출액은 234억 8,500만 원. 엄청난 규모의 차이를 보입니다. 어쩌면 이런 차이가 아시아 시장을 놓고 일본이 한국에 대해 방관적 방어기를 갖게 한 요인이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한국의 문화 수출을 대수롭지 않게 보게 한 것이죠. 1988년 일본의 다케시다 정부는 바르고 깊게 국제관계를 이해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방송 콘텐츠의 아시아 수출에 관심을 쏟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1980년대 4,585시간 분량의 수출이 한류 도전기인 1992년에서 1993년 22,324시간으로 5배 가까이 비약적으로 증가합니다. 1차 한류시대 경쟁 시기 세 번째 단계인 정착기는 수출의 기본 형태가 선진국의 기본적인 면모를 닮아가는 시기입니다. 비록 수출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수출 지역이 중국 시장 중심에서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확대되고 수출 프로그램 장르도 애니메이션에서 드라마로, 또 드라마에서 뉴스 및 홈 비디오 클립 등으로 다양해집니다. 도전기 대비 연평균 391.3%라는 놀라운 수출 신장세를 보이고 수출 규모도 연평균 360만 달러로 도전기 대비 4배 가까이 성장을 합니다. 정부가 방송 콘텐츠 해외 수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시기, 정착기입니다. 자, 제14강 드라마를 메인스트림으로 한 1차 한류시대 제1부 경쟁 시기의 태동기, 도전기, 정착기에 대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주 제15강에서는 제2부 경쟁 시기의 확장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실훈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